성아!
가요!
멘탈!
뭔가 준비해 오셨다고요?
그럼요!
<laughs>
뭐 그냥 음악적인 거에 뭐 발성 얘기 이런 건 아니고 마음가짐,
네네네네. 마음가짐.
아이씨, 뭐야.
멘탈.
아,
되게 저는 그 멘탈.
아니 뭐 요새 며칠 뭐 안 좋았나?
아니 저는 원래 깨지고 붙고가 빨라요.
멘탈이 안 좋았구나 며칠. <laughs>
<laughs> 그래갖고 깨지는 게 자주 깨지는데 재생하는 게 피콜로여가지고.
붙이고 다시 붙이고 다시 붙이고.
멘탈.
피콜로 셀.
<laughs> 여러분 노래하실 때 저는 이 감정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이 사람 심적인 거를.
심리적인 본인의 심리 상태.
네. 다들 막 만약에 뭔가 진짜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 연습이 되냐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하나하나를 조금 케어하면서 하라고 하거든요. 소리 안 나와. 그래도 죽을 만큼 연습하면 아 훌륭해요. 진짜 멘탈 대단, 정말 집뚝심이 대단한데 그러면은 이 마음이 자꾸 결여가 돼. 얘가 망가져요. 연습도 계속 하다가 노래가 재미가 없어지고 막,
너무하다 보니까.
아, 그죠, 그죠. 뭔가 갱년기처럼 <laughs> 권태기가 이렇게 오죠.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노래 권태기.
진짜 막 독에 받쳐서 하는 거 아니면은.
노태기.
그래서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전 2보 전진 1보 후퇴를 되게 좋아해요. 두 걸음 가고 막 잘 발달하다가 발전하다가 한 달 동안 더딜 수도 있어. 이게 자꾸 안 될 수가 있어.
그죠. 계단식으로 가니까.
그러면 조금 그냥 쉬어도 돼요. 일주일 쉬어도 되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막 놀아도 되고 좀 저는 그러길 바라거든요. 그때 안 된다고 막 죽어라 하고 죽어라 하고 그러면은 아 어차피 안 될 수도 있겠지. 물론 될 수도 있겠지만
좀 어거지지. 그럴 때 오히려 좀 막 다른 거를 더 쓸 수도 있고 어거지로.
좀 쉬엄쉬엄 마음 좀 편하게 먹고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운동도 똑같이 운동선수들 맨날 다치고 막 어디 터지고 하면 걔는 그냥 푹 쉬어요.
맞아. 음악적으로 뭔가 이런 현타가 왔을 때 음악을 나도 잘 안 듣긴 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음악이 다시 또 이렇게 이끌긴 해.
저는 그냥 만약에 제가 막 엄청 하기 싫고 이게 왔다. 그럼 그냥 님들 만나서 술 먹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그런 휴식이 필요하죠.
예. 저는 그게 휴식이라기보다 하면서 음악 얘기하면 또 하고 싶어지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아 내가 뭐가 안 돼. 그럼 얘한테 물어보고 얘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생각해? 그럼 답이 나오고. 아 그렇구나. 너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야, 그럼 내 소리 한번 봐줘.
아 근데
약간 이런 식이니까 나는.
이거는 우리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우리가 아니라 연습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은 저희 같은 사람도 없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걔네는 아직 수준이 안 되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저희는 툭툭툭툭이 되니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는데 그 친구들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알려주고 잡아줘도 지는 계속 안 나오니까.
아 알아듣기도 힘들고. 아 그쵸. 그게
그래서 그럴 때 안 된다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해서 되면 좋겠지만 그럴 때는 그냥 조금 한 일주일
자기를 좀 이렇게 하기도 하고.
심적으로.
쉬어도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니까 사람들이.
맞아.
저는 그런 학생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를 꼭 기억해 달라 그래요.
맞아.
왜냐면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본인의 의도가 자꾸 추가돼요. 본인의 생각이 추가되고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맞아.
허밍을 했어. 허밍에 성대를 접촉을 하면은 그냥 소리가 나서 이렇게 붙어. 아 했어. 벌어진 거죠. 성대만 붙이면 아 이렇게 붙어. 근데 그 친구가 똑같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
음,
이거는 만약에 그 친구가 내가 시킨 대로만 했더라도 그러는 경우는 뭐냐면은 근육이 그걸 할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돼.
맞아.
그렇죠, 그렇죠.
급해서 그랬지.
음,
어, 이제 지킬 걸 다 지켰는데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이제 허밍만 계속 호흡으로는 되는데 붙으니까 안 되네. 그럼 호흡으로 했던 거를 계속 해줘야 되고 내 몸이 그거에 메모리 될 때까지 약간 1, 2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음,
그게.
맞아.
음,
그래서 연습은 멈추지 않되 약간 멘탈 정리를 해라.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은 약간 그런 우울증 많이 오지 않아요?
저는 빡세게 보죠.
그죠?
근데 깨지는데 저는 그 목표가 그러니까 사람이 그게 하나가 있으면은 다시 일어난다고.
음.
음,
피콜로 <laughs> 싸이의 음,
그리고 저희가 사실 모네가 멘탈이 깨져서 방황을 하면은 저희가 사실 다독이는 게 아니라 욕을 해요.
음. 야,
정신 차려라 이 그지 새끼 막 이러면서 엄청 갈궈요.
맞아, 맞아.
그러면 얘는 또 약간 악에 받쳐서 하는 스타일이라 씨발 내가 보여준다 이러고 <laughs> 이런 스타일이라서
네, 저는 악에 받쳐 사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맞아.
야, 니네.
각자의 해결법이 있을 거야.
약간 좀 그래야 되고 약간 승호 같은 타입은 약간 심적으로 좀 그래도 잘해 잘하고 있어.
음,
약간 이래야 되는 거고
음.
음,
나는 약간 형은 가족이 있잖아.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책임감이 있으면은 올라갈 수 있죠.
직원들이 있고 가족이 있잖아. 저는 항상 그런 거에 되게 압박을 많이 느끼긴 하는데 그것 때문에 열심히 하거든요.
음, 본인이 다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내가 먹여 살려야 되고 내가 직원도 벌써 10명이 넘어가고 이거 책임져 줘야 되고 2호점 3호점에 얘네 원장 만들어 줘야 되고 나만 잘 벌 수 없고 애들도 잘 벌게 만들어 줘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왜냐면 애들을 그러니까 부품처럼 쓰지 않기 위해서 어쨌든 뭐 이건 내가 살아가는 길이니까 나중에 나쁜 놈 소리 듣고 싶지 않고.
음, 음, 음.
사람마다 계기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죠.
노래를 난 취미로 잘 부르고 싶은데 안 돼 스트레스 받으면 좀 쉬었다 하면 되고 업인데 업으로 가고 싶은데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그냥 계속 하세요.
맞아.
그거 못 견디면 그 사람은 뭐 음악 하기 힘들 거예요.
업으로 하기가 힘들죠.
조금 길게 보세요.
음,
아니면 좀 음악할 수 있는 저희처럼 좀 좋은 친구를 서로 이렇게 하던가.
그것도 방법이지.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성아!
가요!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